오빠! 아, 오빠. 안녕. Hi. 다 못 먹지, 당연히. 다 못 먹어.
저거 다 먹으면 백두산 탄다.
아, <laughs> 내가 못 먹어. 다 못 먹어요. 근데 피자는 좋은 게 뭐냐면, 다음날도 먹을 수 있고, 다다음날도 먹을 수 있고, 다다다음날에도 먹을 수 있어서 좋아. 인정? 잘 먹겠습니다.
30분 안에 다 먹으면 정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설마 저거 피자 딱 한 조각 먹고 치우는 거 아니겠지.
아, 밥맛 떨어져, 진짜. 아, 짜증 만땅.
뭔 세 조각이야. 두 조각 먹고 스파게티 깔짝대다가 탄산 홀짝홀짝 거리다가 눈치 보면서 책상 치운다. 살찌려고 나름 잘 챙겨 먹은 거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 후식 먹을게. 나 사실 조금 물려가지고 못 먹겠거든. 느끼해가지고 후식 먹을게. 인정? 짠! 어제 축하 파티를 했거든요.
5개월 기다린 게 레전드
아, 5만 명, 10만 명, 50만 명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
케이크 맛이 어떠냐?
맛있다.
포크 하나를 3입에 쳐 먹는 새끼는 너밖에 없다.
내가 언제? 난 진짜 안 해본 게임이 없어. 나는 겟앰프드도 잘하고 또 잘하고.
포트리스 해봤냐?
당연하지! 오토댐 해보고 알토비트 해보고 다 해봤어. 나 진짜 안 해본 게임이 없어요.
안 해본 것도 없는데 잘하는 것도 없어.
나 그거 찾고 싶은데 그거 모르겠네. 여기 기지가 있고 여기 기지가 있고 서로 기지에서 총을 바꿀 수 있고 깃발을 상대 팀한테 꽂으면은 이기는 거야.
롤은 해봤냐? 화제 돌려서 상치우기 성공.
창세기전? 창세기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말해줄게. 근데 거기에 기지 안에 또 비행기가 또 개인 비행기 같은 전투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총으로 싸우는 건데 그 비행기 타고 멀리 그 지도 밖으로도 나갈 수
이상호 군대 보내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너 지금 없는 게임 일부러 만들어내서 케이크 치운 거지. 사실 애교용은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오빠! 아, 오빠.
보여달라는데 안 보여줬나 보네.
아, 진짜 나 방송 중인데 있잖아. 그 우리 옛날에 그 오빠 집에서 이제 <laughs> 막 깃발 꽂고 막 총게임 그 하는 거 있잖아. 그 온라인 게임 아닌 거.
깃발 꽂고 총게임 하는 거?
그 막 자기 기지에 막 그 비행기 있고, 비행기 맞나? 전투기 있고.
오늘 방송하다 갑자기,
그러니까 방송하다가 게임 얘기가 나왔는데 그 게임이 <laughs> 갑자기 그 게임이 생각나가지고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아는 사람이 1도 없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알려주려고.
기억난 척하라고 협박 중.
아는 사람이 1도 없어서 알려준다고?
어, 빨리 찾아줘, 제목.
그거 그냥 사촌 오빠가 너랑 게임하기 싫어서 아무거나 하라고 던져준 거네.
<laughs>
아니냐?
아, 이거 그 이름이 트라이부스걸?
트라이버스?
트라이부스.
트라이브스?
몰라, 이거 맞을걸? 모르겠다. 나 이름 자세히 기억이 안 난다.
아, 진짜?
응.
아, 오케이, 알겠어. Thank you.
음.
어, 맞는 거 같아. 어, 이거다.
애교용 그냥 맞추지마 시파이어 러마 언제까지 아니야 아니야 걸릴 거야 시파이어 러마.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와, 그래픽이 이랬단 말이야? 레알 개충격이네.
저딴 구석기 시대겜 말고 그타키라고.
<laughs>